화려하게, 느낌있게, 간지나게 춤을 추고 싶다면 지금부터 함께 해보시죠. 안녕하세요. 춤선생 Simba입니다. 몸치탈출 원포인트 레슨 시간입니다. 몸치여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수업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나는 리듬도 좀 탈 줄 알고 isolation도 좀 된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스텝을 밟고는 있지만 밋밋하고 뻣뻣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텝을 밟고 움직이실 때 골반 그리고 팔꿈치 함께 쓰신다면요, 훨씬 더 자연스럽고 화려해 보이는 느낌으로 춤을 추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따라해 보시죠. 자, 오늘 배우실 스텝에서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up down 리듬요. 두 번째는 골반 isolation, 세 번째는 팔꿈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만 조화롭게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복잡하게 어렵게 생각하실 이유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자리에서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요, 뒤꿈치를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을 먼저 해볼게요. 자, 앞발에 중심을 두고 옆으로 살짝 이동하면서요, 이제 리듬 up down이 들어갈 거예요. 한쪽은 up을 주고요, 한쪽은 down을 주세요. 다시 한쪽은 up, 반대쪽은 down. 그래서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여기서 리듬과 뒤꿈치 두 가지를 사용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요, 팔꿈치를 사용할 건데요. 골반의 움직임의 반대, 골반이 왼쪽에 있다 그러면 팔꿈치를 오른쪽, 반대로 가면요, 반대쪽 팔꿈치를 써주세요. 그래서 골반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 팔꿈치, 골반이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 팔꿈치. 같이 가볼게요. Up and down, up and down. 중요한 거는요, 끊어지지 않게요, 연결되는 느낌이 가장 중요합니다. 연결되는 느낌으로요. 자, 붓으로 그림을 그리듯이 끊어지지 않게 연결되게끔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여기에서 팔을 쓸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은요, 팔을 쓸 때 정말 팔만, 팔꿈치 아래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굉장히 어색합니다. 자, 굉장히 어색하게 이거보다는 팔꿈치를 쓰셔야지 좀 더 세련되게 춤을 추실 수가 있어요. 팔꿈치 리듬. 자, 우리 걸어갈 때 팔꿈치를 쓰듯이 팔꿈치를 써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 동일하게요, 왼발을 앞에 두고 해볼게요. 똑같은 건데 방향만 틀어서 갈 거예요. 자, 뒤꿈치를 똑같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골반은 up and down, up and down. 리듬 up, down, up, down. 팔꿈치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늘려주면서 끊지 말고 up, down, up, down. 뒤꿈치 트위스트, 골반 앞뒤로, 팔꿈치도 앞뒤로 움직여주세요. 자, 이번에 반대쪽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뒤꿈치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리듬을요. Up, 반대는 down, up and down. 팔꿈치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똑같은데 방향을 틀어서 옆모습으로 가볼게요. 옆모습은 또 느낌이 달라요. 뒤꿈치 앞으로, 뒤로, 오른쪽, 왼쪽. 자, up이고요. Down이에요. Up, down. 팔꿈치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up, down. 끊어지지 않는 느낌으로 up, down, up, down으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예요? 끊지 않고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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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자, 같은 동작이라도 해도요, 요런 느낌의 차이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음악으로 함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볼게요. 뒤꿈치요. 왼, 오, 왼, 오. 리듬이요. Up, down, up. 팔꿈치요. Down. 반대발, 반대손. 자, 빠르게요. Up. 자, 그대로 앞에 두시고 똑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빠르게요. Up, down. 자, 팔꿈치 하나, and 둘, 셋, 넷. 빠르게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반대쪽 가볼게요. 셋, 넷. 뒤꿈치 먼저. 둘, 셋, 넷. Up, down이요. Up and down, up and down, up, down. 빠르게. 자, 팔꿈치도요. Up and down, up and down. 빠르게요. 자, 앞에 놓고요. 뒤꿈치 and down, 뒤꿈치 and down. 빠르게요. Up, down, up, down. 자, 팔꿈치 느리게 and down, up and 빠르게요. Up, down, up, down, up, down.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요. 뒤꿈치하고 골반, 팔꿈치 같이 써서 준비. 셋, 넷.
자, 앞에 두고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다음 동작은요. 여기에서 조금 더 스텝을 한번 밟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건 없어요. 지금 배웠던 동작을 하면서 발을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자, 발 스텝만 하신다면요. 옆으로 하나 딛고요. 그 다음에 반대, 그 다음 옆으로 사이드, 제자리. 자, 반대쪽으로 똑같이 움직여 볼게요. 하나 옆으로 가고요. 그 다음 뒤에 놓고요. 다시 옆에 놓고 모아주세요. 자, 다시 왼발 가고 오른발, 왼발 뒤에 왼발 모아주고 오른발 가고 왼발 가고 발 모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됐다면요. 리듬을 한번 해볼게요. Up and down and up, down, up, down, up, down. 하나의 up, 둘의 down, 하나의 up, 둘의 down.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까지 됐다면요. 우리 지금까지 했던 골반 트위스트 리듬을 같이 써줄 거예요. 자, 한 발씩 디딜 때마다 twist up and 뒤에 놓을 때 down이고요. Up and down. 반대로도 up and down, up and down. 자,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뒤꿈치를 디딜 때 어떻게 해요? Up, up이고요. 뒤꿈치하고 골반도 같이 해요. Up. 그 다음에 오른발을 뒤에 놓으면서 down이고요. 다시 왼발 up이고요. 모으면서 down 해주세요. 자, 반대로요. Up이고요. And down이고요. Up이고요. And down이에요. 자, 연결해서 하면 up, down, up, and down. 반대로도요. Up, down, up, down. 자, 손은요. 반대발 반대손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아까 했던 것처럼 왼발을 디디면 오른손 반대, 반대발 반대손, 다시 반대발 반대손, 반대발 반대손. 연결해서 끊어지지 않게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자, 요 스텝은요. 제가 몸치를 위한 기초 스텝 10가지 중에 있던 스텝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그냥 기본 스텝만 밟았었어요. 기본 스텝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조금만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시면요. 다른 느낌을 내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응용을 할 때 골반도 같이 스텝을 밟을 때마다 골반을 같이 같이 밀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동작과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왼발부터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반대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다가 트위스트 하나, and 둘에 down, 셋, and 넷. 반대로요. Up and down, up and down. 빠르게 up, down, up, down, up, down. 한 번 더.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이제 팔꿈치를 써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둘, 셋, 넷. Up and down, up and down. 반대로요. Up and down, up and down. 빠르게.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천천히 둘, 셋, 넷, up and down, up and down. 반대로요. Up and down, up and 빠르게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지금까지 잘 따라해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도요, 더 도움되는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춤선생 Simba였습니다. 감사합니다.